안녕하세요. 수학 가르치는 이치옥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겨울에 제가 확률과 통계 수업을 기본반하고 실력반을 좀 준비를 했어요. 1등급 만들고 수능까지 연습할 수 있는 방향들 제시하는 건데, 기본반과 실력반의 차이, 그리고 저의 수업 스타일에 대해서 소개 한번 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 수업은 이제 수업을 보면 수학은 크게 1등급인 아이들이 듣는 게 있고 이 수업을 들으면서 1등급이 만들어지는 경우들이 있는데, 저는 철저하게 이쪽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성실하고 하라는 대로 하고 자료를 준 것을 풀 수 있게 준비하고 그쪽을 훨씬 더 좋아합니다. 그래서 만들어지는 수업이구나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기가 좋고요. 그 다음에 이쪽 파트에 대해서 확률과 통계만큼은 접근 방법을 좀 다르게 완결성을 좀 만들어 놨고, 우리 아이들이 배운 대로 연습할 수 있도록 계산력, 튜토리얼, 트레이닝으로 나눠져 있고 그대로 볼 수 있는 질문. 이제 확률과 통계만큼은 계산하는 것들이 다양한 방법들이 존재할 수가 있어요. 수를 세는 방법에 의해서 좀 효율적인 방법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에 대해서 질문할 수 있는 클리닉 관리 시스템까지도 구성을 좀 해놨습니다. 자, 어떻게 차이가 있냐? 시중 교재에 나와 있는 거는 단순한 유형 분류로 돼 있고 아이들이 좀 어려워하냐 안 어려워하냐 뭐 이런 정도로 돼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딱 나와서 조건 나오면 단순한데 복합적으로 섞어 나오면 우리 아이들이 당황을 합니다. 어렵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몰라요. 그래서 저는 수업을 할 때는 좀 다른 방법으로 합니다. 선택하는 방법이고 뭐 순서를 고려해라 뭐 이런 방법들이 있더라 라는 것을 쉬운 예제들 가지고 설명을 좀 진행을 하고요. 문제의 구조 분석이라는 단어를 좀 갖다 써놨어요. 구조를 분석할 수 있게 넣는데 그것들을 한번 딱 배우고 그것들 연습할 수 있는 자료들을 갖다 만들고 그런 방법으로 궁금했던 걸 질문할 수 있는 클리닉까지를 완성을 좀 해놨습니다. 그래서 해결하는 방법을 제시한 다음에 완결성 있고 결국은 생각할 수 있는 힘을 갖다 기른다. 이제 우리 아이들이 배우면 수능에서 분명히 이 내용들을 좀 봐야 될 건데 그때 생각하는 힘, 수능에까지 적용할 수 있는 방법들을 미리미리 좀 체계적으로 배울 수 있게 수업을 좀 구성을 했습니다. 제 수업은 현재까지는 이제 수능에서 확률과 통계를 선택하고 있는 친구들이 내신 대비도 하고 수능도 하고 꽤 열심히 굉장히 좋아라면서 성실하게 하면 결과를 만들 수 있는 수업으로 조금은 소문이 좀 나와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 이렇게 진행했던 거 현재 이제 새롭게 배울 친구들이나 한 번쯤 배웠던 친구들에게 똑같은 수업으로 준비할 수 있도록 준비를 좀 해봤습니다. 네. 자, 수업은 어떻게 좀 진행이 되고 있냐면요. 방금 했던 그 완결성이라는 부분들에 맞춰서 수업을 좀 진행을 해요. 앞쪽에서 1부터 10까지를 난이도로 본다면 기본적으로 이 단어들, 이런 문제가 나왔을 때 쉬운 예제로 좀 설명을 하는데 그것들이 단순 개념이 아니라 어떻게 적용되는지를 좀 설명을 해보고 그것들이 복합적으로 나오면 순서까지 고려하면서 어떻게 풀면 좋을지 뭐 이런 것들을 설명하는 것으로 수업들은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1교시, 2교시, 3교시의 흐름을 딱 듣고 나면 생각할 수 있는 방법을 배우는데 그게 8회 완성이고 9회 완성이고 수업이 진행이 되면 하루에도 수업이 흐름이 있지만 1회부터 8회까지도 그 배운 것들의 흐름을 좀 만들어 놓고 그것들을 좀 체계적으로 연습할 수 있게 자료를 좀 준비를 했고 그 다음에 그 자료들에 대해서 그 생각하는 방법을 다시 한번 물어볼 수 있게 클리닉 관리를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넘어와서 결국은 어려운 문제를 이제 이렇게 푸는 거야를 암기하는 게 아니라 자기가 생각할 수 있게 나와 있고 연습할 수 있는 도구들이 준비되어 있다. 자, 넘어와서 이런 내용들 저의 수업에 대해서 후기들입니다. 제일 좋아하는 거고요. 저는 그냥 하나의 단순하게 지식을 주는 것으로 생각하는 게 아니라 아이들이 좀 재미라는 걸 좀 느꼈으면 좋겠다라는 것을 갖고 있어요. 이 재미라는 건 뭐 공부라서 재미가 없다 이런 게 아니라 이거 하니까 이거 하니까 이게 되네? 이렇게 배웠더니 어려운 것도 풀 수 있네? 뭐 가능성이라는 게 열려 있네? 뭐 이런 것들을 볼 수 있게 흐름을 만드는 것들을 좋아합니다. 자, 자료 어떻게 구성이 돼 있냐면요. 기본반이나 실력반이나 이런 내용들 갖다 만들어져 있는데, 자, 구성은 이렇게 일단은 모양을 만들어 놓고요. 그 다음에 학생 관리는 제가 함께하는 선생님이 계세요. 그리고 같이 자료를 만들어 왔어요. 질문에 대해서 대답할 수 있는 준비가 그냥 해설지 이렇게 나와 있는 게 아니라 물어보면 제가 했던 방법과 똑같은 방법으로 대답해 줄 수 있는 실장님과 함께 클리닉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제가 수업을 어떻게 하는지 좀 갖다 준비를 좀 해봤는데 기본반과 실력반이 있고요. 우리 아이들이 이제 고민해야 될 것은 어디를 들어야 되냐, 뭐 이것들을 좀 고민을 할 수 있어요. 첫 번째로는 흐름 자체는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개념 필기 내용은 똑같아요. 완전히 똑같이 진행이 될 거고 교재 자체도 똑같이, 기본 교재는 똑같이 진행이 됩니다. 네, 다루는 예제의 비율이 조금 달라요. 기본반은 한 번도 안 했다는 전제하에 조금 더 기본적인 내용에 대한 그 설명들, 공식에 대한 설명들이 조금 더 들어가 있는 것 뿐인 거고요. 그 다음에 그런 수업들로 갖다 듣는데 아이들마다 편차가 생기는 것들을 추가 자료와 교재, 그러니까 워크북으로 뭔가 내용을 해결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봤던 거에서 설명하지 않은 거에서 접근 방법이 뭔가요는 언제나 클리닉을 이용해서 아이들이 연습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확률과 통계라는 파트는 해설지대로 풀면 제일 안 좋은 과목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배운 걸 적용할 수 있나요를 물어볼 수 있게 클리닉을 항상 준비해 놨습니다. 자, 넘어와서 그러면 실력반은 어떻게 하는 친구들이 듣느냐? 처음 듣는데 감각 있는 친구들은 실력반을 들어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순열 조합이라는 걸 알고 있고 뭔가 나는 좀 감각이 있는 쪽에 속해 이러면 수업을 들었을 때 크게 어렵게 들리지 않아요. 이게 깊이가 다른 과목에 비해서는 그렇게 깊게 들어가는 부분이 아니어서 이해하는데 큰 어려움이 없을 거다. 1회 이상 들어서 개념을 알고 있으면은 실력반을 듣는 것도 괜찮습니다.
다 까먹었어요. 저는 수학 이거 좀 더 자세하게 하고 싶어요. 그러면 뭐 기본반을 들어도 되지만 1회 이상 들었다면 실력반을 듣는 것은 큰 문제가 없다. 여러 번 들었는데 이 그냥 기본적인 공식 다루는 것들이 아니라 선생님이 만들어준 흐름이라는 것으로 방향을 다시 한번 정리하고 싶은 친구들은 실력반으로 수업을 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기본반은 화목의 9회로 진행이 될 거고요. 실력반은 8회 수업으로서 1월에서 2월까지 걸쳐서 수업들은 진행을 할 겁니다. 저의 수업 철학, 흐름, 아이들이 딱 듣고 나서 흐름대로 기억해서 사용할 수 있는, 생각할 수 있는 힘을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어요. 넘어와서 방금까지 수업 소개를 드렸는데요. 좀 더 궁금하신 사항 이쪽으로 연락 주시면 답변 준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